오늘은 회사 도산과 도산대지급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산대지급금은 회사가 도산하여 임금, 퇴직금 등을 지급하지 못할 때 근로복지공단이 대신 지급해주는 제도입니다. 이는 직장을 잃은 근로자들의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하는 중요한 안전망이죠. 도산대지급금으로 지난 삼 개월간의 미지급된 임금과 휴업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삼 년간 쌓인 퇴직금도 지급 대상입니다. 금액은 개인의 근무 연수와 임금 수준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도산대지급금으로 해결되지 않는 미지급 금액은 법적 절차를 통해 추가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회사가 회생인가를 받은 경우 임금과 퇴직금은 공익채권으로 우선 변제됩니다. 도산대지급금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나 지점 방문을 통해 자격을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면 됩니다. 신청이 승인되면 지급 절차가 진행됩니다. 도산대지급금은 근로자 권리 보장을 위한 첫걸음입니다.